지난 22일 양평군청 본관 4층 일자리센터에 양평고용출장센터가 개소했습니다. 벌써 많은 분들이 이용하셨는데요. 이곳에서는 어떤 업무를 하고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. 양평고용출장센터는 매월 두 번째, 네 번째 화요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4시까지 운영되는데요. 이곳에서는 실업급여와 내일 배움카드를 신청할 수 있고 직업훈련 상담 및 신청이 가능합니다. 또한 오후 2시부터는 지하 1층 지하종합 상황실에서 실업급여 교육도 받을 수 있습니다. 그 외에도 일자리센터에서 구인 상담을 통해 일자리를 소개받으실 수 있습니다. 그동안 고용복지 혜택을 받기 위해 타 지역으로 가던 어려움이 해소될 것이라 보는데요. 양평 군민 여러분이 더 많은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양평군이 더욱 앞장서겠습니다.
Don't let me down.